안녕하세요. 그림 파는 남자 김상균입니다. 오늘은 11월 22일 금요일입니다. 벌써 금요일입니다. 시간은 참으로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지금 비움갤러리는 양재문전 바디 마스크 불완전한 상상 전시 중입니다. 이 전시는 11월 30일 토요일까지입니다. 많은 관심 가지고 지켜보아 주시기 바랍니다. 양재문 작가님의 전시는 관객분들이 끊임없이 잘 찾아와 주고 계셔서 저희가 이 예장동 쪽으로 이사하고 나서 처음으로 방문하신 분들이 꽤 됩니다. 거의 대부분이 예장동으로 이사하고 나서 처음 방문해 주신 분들인데, 그만큼 양재문 선생님이 영향력이 있고 많이 인사하러 오시는 것 같습니다. 참 좋습니다. 덕분에 비움갤러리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지고 좋은 경험을 갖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재문 작가님의 작품은 실제로 보면서 시각적으로 체험하는 것이 더 필요하기 때문에 직접 방문해서 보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관심 가지고 지켜보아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제가 매일 영상을 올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조금씩이라도 변화가 있어 보이니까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그런 것도 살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전시는 12월 3일부터 12월 14일까지 아트 얼라이언스 동시다발전 전시입니다. 사라, 송기재, 이경현 작가님이 참여하고 이 세 분의 작가님들이 어떻게 잘 보여지는지 그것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인사동 아지트 미술관에서 진행하는 백인 백작품전이 있는데 12월 10일부터 12월 10일까지 3일간 전시됩니다. 그 이후에 연장 전시 또는 선물전 등 계속 전시가 이어질 예정이오니 이때 관람을 못하더라도 이후에도 작품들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되니까 끊임없이 아지트 미술관도 관심 있게 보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판매되면은 다시는 못 보니까 일찍 볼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프린팅월 비움전을 작품 접수하고 있습니다. 12월 17일부터 12월 28일까지인데 현재 한 20여 점 접수됐습니다. 50점 선착순 마감입니다.
이 전시를 통해서 전시 경험을 못 가지신 분들에게 전시 경험도 제공하고, 그리고 비움갤러리에서 제공하는 프린트의 품질도 경험해 보시고, 또는 다양하게 제가 전시된 작품들을 소개하려고 하니까 여러 가지로 좋은 경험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관람객분들도 어떤 작품들이 다양하게 보여지는지 관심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인이 작가가 아니더라도 누구를 후원할 수도 있습니다. 누구 작품을 보고 싶다라든가 이렇게 제안을 주셔도 전시할 수 있도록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시 중인 작가님들의 작품 리스트는 문자, 메시지, 메일 주시면 보내드립니다. 궁금하신 작가 또는 작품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작품의 감상은 그냥 바라보는 것입니다. 나무를 바라보듯, 산을 바라보듯, 바다를 바라보듯, 계곡물을 바라보듯 지식, 상식, 생각을 내려놓고 그냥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냥 바라보다 보면 그동안 알지 못했던 것을 찾게 됩니다. 작품의 감상은 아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미처 몰랐던 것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작품 소개라기보다도 지금 양재문 작가님의 이런 전시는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전에 다른 데서는 볼 수 없는 전시고, 주력이 아니라 약간 사이드 의미가 있는데, 오히려 이런 것들이 희귀하고 또 의미가 있고 또 소장 가치가 있고 기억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는 분들이 끊임없이 방문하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 방문해서 같이 기록을 쌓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양재문 작가님의 이 전시는 지난 50여 년의 작품 활동에 대한 약간 회고전, 회고하는 의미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 안에 보여지는 것이 상상으로 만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쉽게 얘기해서 남자가 볼 때의 그런 상상과 여자가 분이 보셨을 때의 상상과 그런 차이도 느낄 수가 있고, 그런 차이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눌 수 있고, 다양한 상상과 이야기가 오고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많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작품은 어떻게 보면은 지시적으로 무엇이다라고 얘기하는 것보다도 그런 설명이라든가 사전적 의미보다는 이러지 않을까 또는 관람자의 상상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도 맞습니다. 네.
작품의 가치는 이제 만든 작가뿐만 아니라 소장자가 만들어가는 것, 그리고 주변 사회가 만들어가는 것, 시대가 만들어가지는 것, 시대가 만들어주는 것, 그런 것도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작품이라 하더라도 시대를 만나지 못하면은 빛을 발하지 못하고, 좋은 소장자를 만나지 못하면은 빛을 발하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 소장하시는 분도 내가 이 작품을 위해서 어떤 소장자가 될 것인가라고 하는 스스로에 대한 작품에 대한 소장에 대한 그런 의미 부여와 노력도 함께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냥 내 거니까 내가 가지고 나만 좋으면 돼 라고 얘기하는 것보다도 내가 이 작품을 왜 좋아하는지, 그리고 이 좋아하는 것을 어떻게 말해야 되는 것인지 주변에도 알리고 얘기하고 또 작가에 대해서도 같이 이야기하고 하면서 서로 상호 간의 가치를 높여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소장하고서 창고에 놓아놓는 것보다도 수시로 걸어놓고 보고 소개하고 이야기 나누면서 함께 가치를 높여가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갤러리에서는 당연히 작품을 걸면은 열심히 홍보하고 소개하고 하면서 그 가치를 높여가는 것이 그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움갤러리는 끊임없이 작품을 소개하고 올리려고 하고 있는데 얼마나 많은 분들이 보아주실지 영향력이 얼마나 있을지는 아직은 잘 모르지만은 이런 것도 꾸준히 하면서 확장되어가는, 넓혀져가는 그런 의미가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네, 많은 관심 가지고 지켜보아 주시고 혹시라도 누가 궁금해 하시거나 아니면은 궁금하지 않더라도 소개해주는 그런 활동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유튜브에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직 500명이 안 됐습니다. 네, 500명 되려면은 아직 12명이 남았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갤러리에서 그림을 판다는 것은 기록을 남기는 일입니다. 작품은 미술관, 공공기관 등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여러 곳에서 전시가 되고 갤러리, 아트페어, 옥션 등에서 판매가 되어 기록이 남으면 작품이 미술품이 됩니다. 기록이 남으면 작품은 미술품이 됩니다. 기록이 남지 않으면 작품은 그냥 작품이 됩니다. 지금 제6회 프린팅월 비움전 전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시 기간은 12월 17일부터 12월 28일까지입니다. 12월 첫째 주 되면은 전시 작가와 여러 가지로 홍보 활동이 시작될 것인데 아직 20명밖에 접수가 안 돼서 아직 30명이 더 필요합니다. 선착순 50분입니다. 전시 작가 중 5명을 선정해서 단체전 초대합니다. 전시 작가 중 1명을 선정해서 개인전 초대합니다.
누적 전시 작품 수가 16점이면 개인전 초대합니다. 참여하신 분들께 보다 많은 도움이 되도록 준비하려고 합니다. 12월 31일부터 2025년 1월 11일까지 전시하는 새해 선물 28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지금 공모가 시작되었고 12월 10일까지 접수를 합니다. 접수하고 나서 열흘 뒤에 전시작가 발표를 합니다. 총 28명만 모십니다. 일단 접수의 순서에 있어서도 먼저 하느냐 나중에 하느냐의 문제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먼저 접수한 것을 우선으로 생각을 합니다. 먼저 접수하는 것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것은 그 장르라든가 아니면은 표현 방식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나중에 겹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는 먼저 들어온 것을 우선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제가 모르는 작가거나 아니면 경험이 적은 작가일 경우에는 먼저 들어온 작가를 우선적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름이 겹치면 안 되고 무엇인가 다른 작가와 혼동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이름이라든가 작가의 이름이라든가 아니면 무엇이든지 표현 방식이든 주제든 아니면 대상이든 뭔가 남다른 것이 있어야 되고 그것이 먼저 이야기되어야지 유리하다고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한편으로는 비움갤러리에서 보다 많이 전시했던 작가님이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 점 아시고, 제가 공모하는 여러 전시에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말은 자주 들어도 언제 들어도 항상 좋습니다. 부처님 말씀이 그렇고 예수님 말씀이 그렇습니다. 노자, 공자, 소크라테스 말씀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좋은 말은 같은 말이라도 언제 말해도 누가 말해도 지루하지 않고 좋습니다. 예술 같다는 말도 다른 좋은 말들처럼 언제 들어도 누가 말해도 새롭고 좋은 말이면 좋겠습니다. 비움갤러리는 명함, 엽서, 리플렛, 도록도 제작합니다. 사진 작품도 출력합니다. 소품 액자도 제작합니다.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년에는 대학생 공모전도 하려고 하는데 결정되는 내용이 있으면 수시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저를 도와서 이런 공모전을 진행하고 싶으신 분은 연락 주시면은 아무래도 제가 도움이 많이 되고 또 함께 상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부분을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저녁에 아지트 미술관에 가서 현재 공사 상황과 그리고 여러 가지로 궁금한 점을 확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아지트 미술관이 인사동에 있으면서 공간이 워낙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벌써부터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이제 K포토 페어 진행하는 데 있어서도 꽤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해보고 있고, 또 그 다음에 있는 백인 백작품전에서도 많은 성과가 있을 것이라고 기대해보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홍보와 많은 방문자가 있도록 해야 될 것인데, 아무래도 공간 자체가 주는 힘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아와서 관람하고 관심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대하는 바가 큽니다. 많은 분들도 비움갤러리뿐만 아니라 아지트 미술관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정식 개관전은 1월 4일인데 1월 4일에 그 양재문 작가님의, 지금 전시하고 있는 양재문 작가님의 다른 작업이 전시될 예정입니다. 예전에 한참 전에 예술의 전당에서 전시했던 3m짜리 작품이 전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때 전시하고 나서 다시 두 번째로 전시하는 작품들이기 때문에 이 또한 꽤 장관이면서 볼만하지 않을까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유튜브 채널에 세팅을 조금 바꿔가지고 진행해보고 있는데 결과는 나중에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네, 나중에 유튜브에서도 확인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일상이 예술 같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